네, 개념원리 수학상의 267번 문제입니다. 자, 삼각형 ABC에서 A는 7,5, AB의 중점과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 G의 좌표를 알려주었습니다. 자, 삼각형을 좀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여기 A가 있고요. 그리고 B가 있고 C가 있다 했을 때 AB의 중점이 3,0이니까 여기가 3,0이었대요. 그런데 중점을 찾으려면 이 B의 X값이랑 7 더한 다음에 반으로 나누어서 3이 된 거잖아요. 그럼 X좌표랑 X좌표 두 개 더했을 때 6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 A, B라고 하면 A랑 7을 더한 다음에 반으로 나눈 게 3, 중점이 되어야 되는 거니까 그럼 분자가 6이어야 되잖아. 즉 A는 마이너스 1이었구나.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y값이 0이었대. 그러면 B의 요 좌표 B랑 5랑 더해서 0 나와야죠. 따라서 여기에 좌표가 마이너스 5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삼각형의 전체 무게중심의 좌표가 3,1인데요. 자, 여기를 x, y라고 해볼까요? 무게중심 구할 때는 3분의 7 더하기 7 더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x 요거 세 개 다 더했을 때가 무게중심 3이 된 거예요. 그리고 y좌표는요. 3분의 5 더하기 마이너스 5, 0이었네. 거기다 y를 더했을 때가 무게중심 y값 1이 나온 겁니다. 따라서 여기는 일단 6이잖아요. 그러면 3으로 나눠서 3이 되려면 분자가 9여야지 되니까 x가 3인 거지. Y도 3인 거지. 그러면 지금 이 C의 좌표까지 구했습니다. 여기가 3,3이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요. 자, BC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래. 자, 지금 나 B 구했고요. 구했고 또 C도 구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2대1로 내분하는 점, 요 점을 찾아라 이런 말이었어요. 그럼 내분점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내려와서 할게요. 자, 2와 2를 더하고 2 곱하기 3, 1 곱하기 마이너스 1, 또 2 곱하기 y값 3, 그리고 1 곱하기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주면 내분점이 만들어지겠습니다. 따라서 3분의 5, 3분의 1 요게 이 문제의 정답 내분점이 되겠습니다.